행복해졌어.
사랑스러워. 사랑스러워.
나는 여기가 끝이야.
곧 파도 온단 말이야.
짐을 이렇게 바리바리 싸가지고 지금 워터월드를 갑니다.
가서 조금 신나게 놀고 저녁도 리조트에서 맛있는 거를 먹을 거예요.
저희가 또 파도를 좋아하기 때문에.
물을 좋아하죠?
맞아, 물을 좋아하지.
맞아요.
근데 나 오늘 실수로 워터프루프 화장을 못했어.
올해 첫 번째 울트라 용유와 멍이가 출격하네.
아, 스포야, 스포야.
아, 그런가?
어.
주세요. 빨리 주세요.
주세요, 주세요. 엥? 왜 세 개가 나왔지? 몰라, 일단 해보자.
저기?
일단 갈아입고 올게요.
갈아입고
갈아입고 올게요.
워터월드다.
워터월드다. 워터월드 처음이야.
진짜 파도풀 한번 경험해보고 싶어. OOTD.
시원한데? 오히려 좋아.
맞아. 이거와 좀 맨몸입니다.
맞아. 저기 멀리 파도풀이 보여요.
여기가 파도풀인 거야?
파도풀 저기 있다. 재밌겠잖아. 재밌겠잖아.
재밌겠잖아.
여러분, 여기가 워터월드. 물이 따뜻해서 좋아.
와. 와, 파도가 진짜 미쳤다.
봤어.
와, 씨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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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와! 여기는 <laughs> 헤엄친다, 헤엄친다.
왜? 아, 이거지.
아우, 씨.
나 신경 가. 나는 알아서 살아남을게. 너 혼자 가.
아니, 왜?
나는 여기가 끝이야.
곧 파도 온단 말이야.
나는.
힘내, 힘내. 좀만 더, 다 왔어, 다 왔어. 좀만 더, 더 가자, 좀만 더. 다 와가, 다 와가. 뭐, 물을 느껴봐, 물을 느껴, 물을 느껴. 와, 여기까지 왔다.
이거 뭐야? 이거 얼굴 실화야? 나도 이렇게 나와 혹시? 파도 끝났어요?
끝났어요?
아, 그렇구나.
실화냐 이거?
정가?
버팀 그만이야.
뭐 맛있는 거 먹으러 갈까?
어?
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. 돈까스.
아니 여기까지 또 어떻게 와?
아니 40분 동안 여기서 기다리자고?
아, 나 여기까지 올 자신이 없어.
아니 40분 동안 여기서 기다리자고?
아, 오, 그래. 같이 있어, 이렇게.
아 뭐냐. 내가 또 모셔다 줄게.
여미, 너 뭐 잊은 거 없어?
울트라?
어, 맞아. 정답.
뭐 일단 사가야 될 것 같은데 늦어서.
정답이야. 아, 왜? 다시 할게.
올여름 늦어가지고.
아.
근데 잠깐만 자기야. 블랙 줘야지.
어, 왔어, 블랙? 야, 블랙 진짜 어디 갔어?
진짜 진심이야?
진심이야.
아 몽아 진짜로?
아, 잠시만.
다 걸고?
뒤에 있다, 뒤에. 뒤에, 뒤에, 뒤에.
어디? 어디?
나와봐, 내가 찾았어.
없는데?
여기 바닥에 있어. 여기 바닥에 떨어졌어.
아, 네.
아, 네. 아, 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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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청 멋있게 찍혔어.
엄청 멋있다.
나도 잠깐만 찍어줄 수 있어?
어. 올라간다. 이거 편 모자이크 해야 될 것 같은데.
죄송합니다.
늦어서.
늦어서 죄송합니다.
<laughs>
제가 왔습니다. 울트라 요미
디지몬. 디지몬 친구들.
가자.
피스백. 나 모자 써야 돼.
미영아 괜찮아?
괜찮아. 안 나요.
바짝 같이 주시면 완전히 완전히 놔야 될까요? 되었습니다. 수고해 드릴게요.
여러분, 이렇게 어묵꼬치우도 맛있다.
맛있어?
맛집이잖아. 잘 먹어봐.
<laughs> 착해라.
맛있어. 어, 진짜 맛있지? 진짜 맛있지? 근데 진짜 재밌다. 근데 너무 넘으니까 무서운 거야.
그리고 너무 자주
맞아.
추러스 하나 나눠 먹을까?
하나씩 먹을래.
<laughs> 엄청 길어. 길어.
아, 진짜?
<laughs>
먹어봐, 먹어봐. 뭐야?
다르다.
맛있죠?
이거 오늘 5개 더 먹자.
나 행복해서 이거 꿈 아니지? 나 이거 한번 꼬집어봐. 꿈 같아. 안 아파. 맛있잖아. 행복하잖아.
이거 좀만 찢어져 있어야 돼.
안녕.
아, 이게 인플루언서인가?
왜?
우리가 추러스 먹으니까 다 추러스 먹는 것 같아. 줄 1도 없었는데 줄 서서 먹어, 갑자기. 레알.
그런 것 같기도 하고. 여기서부터 대기시간 30분인데 지금 사람이 한 명도 없어서 계속 걸어왔고.
정신 차려. 하나도 안 무서워. 죽는 것도 아니야. 안 무서워. 왜 쫄고 그래? 너 해녀야. 하나도 안 무서워.
와! 오!
재밌잖아. 재밌잖아. 유미야, 이런 데 데리고 와줘서 고마워.
헐, 미쳤다.
유미 덕분에 나름 행복해졌어.
사랑스러워. 사랑스러워. 으씨. 다시 파도풀. 어디 갔지? 뭐야, 어디 갔어? 뭐야? 아, 깜짝이야. 없어진 줄 알았어.
재밌잖아.
이렇게 뒤를 이렇게 보고 있어야 돼?
뒤에 보고 있는 게 진짜 재밌어.
미쳤나봐 진짜. 와, 진짜.
온다, 온다. 하고 밑에 보면 짱 재밌어.
와, 나도 물안경 써야겠다.
이따가 파도 칠 때, 파도 꾸룩꾸룩거릴 때 눈 안 감고 자기 물코딱지.
아, 그래?
아, 코 닦아.
와, 유성거리다. 와, 클락클락. 아니 뭐야? 괜찮아? 거기 물 조심해. 물부터 뛰지 마.
한 번만 해봐. 좋다, 광배 좋다.
재밌다. 저기 지금 나 울트라 알아보셨다. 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
아, 맞아요. 사진 좀 찍을까요? 사진.
안경, 어머, 아, 울트라 일단.
안경 쓰고 찍을까요? 벗고 찍을까요? 상관없어요. 나 추러스 하나만 더 사주라.
좋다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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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하나만.
가자, 가자, 뭐. 스무개도 사줄 수 있어.
가자. 어?
소세지밖에 안 남았대.
아, 추러스 품절이야?
그런가 봐.
아, 어쩔 수 없지. 추러스 여기서밖에 안 팔아요? 어쩔 수 없지. 괜찮아.
아, 진짜 뭐.
괜찮아. 자기 나 괜찮아.
이거 사줄라 했는데.
<laughs> 이거 하나 타러 가자. 아, 힘들어. 머리가 너무 무거워. 아, 머리가 너무 무거워. 재밌네. <laughs> 여기 좋은 게 사람이 없어서 기구를 많이 탈 수 있어요.
왜?
재밌을 것 같아. 안 무서워.
와, 이거 재밌다. 와, 이거 진짜 재밌다.
오, 여기로 가는 거야? 아, 뭐야.
아, 뭐야, 끝났어.
계속 같은 장면이라서 이번엔 좀 놀고 올게요.
맞아.
아, 포장까지 있었고 여기 조명이 이제 켜졌고요. 이렇게 이제 구름이한테 가서,
맞아. 맞아.
구름이 데리고 와서
어.
가야지.
잘했다. 아, 자기 왜 이렇게 잘하네.
장난 아니지?
아, 자기 잘한다.
리조트를 가서 좀 그거 좀 체크인 좀 하고 정리하고 좀 괜찮은 모습으로 다시 찍어볼게요.